그럼 사격장에서 뵙겠습니다.
뵙겠습니다. 이런 날이 올 줄이야.
<laughs> 아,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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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 오늘 촬영 끝난 거 아니야. 안녕하세요, 내가쏜다 남상입니다. 저번에 1호기가 내가 없는데 1000발을 쐈더라고요. 나도 없이. 감독님 어떻게 된 거죠 이거?
어떻게 돼도 상관없어요. 제 게 아니거든요.
아니 잠깐만, 내가 없었어. 근데 1000발 이벤트를 했더라고요. 영상이 올라갔어요. 그 뭐야, 1호기가, 아, 나도 불 꺼줘! 나 불 꺼! 보니까 저번에 1호기가 1000발을 저 몰래 쐈더라고요. 이 채널 주인 난데. 감독님 어떻게 된 거죠 이거?
영상 아셨어요? 진짜 얘기 안 하셨어요?
영상이 올라가 버렸잖아요.
난 이게 된 줄 알았어.
아니 1호 총물리에 어떻게 된 거야?
다 털어가세요.
와, 내가 솔직히 말해서 이 채널 주인 난데, 내가 쏘는 건데, 내가 기획하고 내가 다 하고 감독님이랑 우리 PD님이랑 다 하는 건데, 저도 그래서 기획을 했습니다. 저는 1500발을 쏠 거고요. 멀리서 오신 분들도 계시는데 20발 그렇게 안 쏩니다. 한 분당 100발씩 15분에게 하겠습니다. 그럼 사격장에서 뵙겠습니다.
망하는 거 아니에요?
괜찮아. 급여 이 채널이 언제였지?